랭글러 파워탑 roof에는 지프만이 iconic한 스카이 원터치 파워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약 20초 만에 지붕 전체가 열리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도 언제든지 손쉽게 open airing의 자유로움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존 hardtop처럼 탈거와 보관이 번거로움이 없고 날씨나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개폐가 가능해 레저와 일상 모두에서 최상의 편리함과 감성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랭글러 정비 튜닝 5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고객님의 스토리와 함께 출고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차량은 에디션보다 더 에디션 같은 구독자님 맞춤 1941 투톤 에디션 지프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차량 가격은 8,590만원이며 컬러는 깨끗하고 세련된 매력을 자랑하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화이트 컬러는 지프의 강인한 실루엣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면서도 도심과 자연 어디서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블랙 파츠와의 대비가 뚜렷해져 투톤 감각이 살아나며 많은 고객님들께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컬러입니다. 이번 차량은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보증 가능한 튜닝만 진행했습니다. 공식 서비스센터 고퀄리티, 휠, 그릴, 안개등 커버, 무광 블랙 도색, 휀더 차체 컬러 도색, 모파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 본네트에 1941 무광 데칼, 본넷 좌우 루비콘 무광 데칼, 측면부에 미국 성조기 데칼, 1941 사이드라인 데칼, 다양한 맞춤형 액세서리 작업을 꼼꼼히 시공하여 출고해드렸습니다. 이번 차량의 주인공은 인천에 거주하시는 남성 구독자님입니다. 오랫동안 랭글러를 로망으로 품어오셨고 제 유튜브 지프읽어준혁이를 시청하시다가 연락을 주신 당일 상담받고 망설임 없이 계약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특히 색상과 모델에 큰 고민 없이 루비콘 파워탑 화이트 컬러로 좋은 프로모션 시기를 활용해 현명하게 선택해 주셨습니다. 전국에 많은 공식 딜러가 있음에도 최종적으로 랭글러 정비 튜닝 5년 경력이 저를 믿고 계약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객님께는 합리적인 랭글러 할인 혜택, 맞춤형 튜닝 설계, 최저금리 60개월 할부 프로그램, 튜닝 작업비 보증 및 불법 튜닝, 검사 여부, 저렴한 가격까지 투명하고 꼼꼼하게 안내드렸습니다. 또한 보유 중인 기존 차량도 최고가로 매입 도와드렸으며 출고 전 요청하신 모든 작업을 완성도 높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지프 읽어준 혁이를 믿고 좋은 인연을 맺어주신 고객님의 출고 차량, 그 특별한 작업 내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자님의 요청에 따라 특별하게 무광 투톤 에디션으로 맞춤 도색을 진행했습니다. 전면부 그릴, 헤드라이트, 안개등 커버, 블랙 무광 도색, 측면부 휠도 무광 블랙 도색으로 차체 하부가 더욱 묵직해 보이고 루비콘이 투톤감이 한층 강조되었습니다. 하이탑 펜더에도 차체 컬러로 도색하여 차량이 더욱 크고 웅장해 보이는 인상을 주며 차체 컬러와 자연스럽게 이어져 원톤의 완성미를 극대화했습니다. 모든 도색 작업은 지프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고품질 도료로 시공되며 칠 벗겨짐이나 탈색 걱정 없이 높은 내구성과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루비콘이 무광 휀더를 도색하면 사하라 순정 휀더로 오해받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마감이 구현됩니다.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가격은 저렴하게 고퀄리티로 진행된 작업은 이력이 남기 때문에 AS 또한 지프읽어주는혁이한테 연락주시면 문제없이 보장됩니다. 이번 차량은 고객님 맞춤형 에디션으로 본넷 중앙에는 1941 무광 데칼, 본넷 좌우에는 루비콘 무광 데칼을 적용했습니다. 측면부에는 성조기 데칼을 더해 지프 브랜드의 iconic한 heritage를 강조했으며 차체 라인을 따라 이어지는 1941 사이드라인 데칼로 한층 더 스포티하고 독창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이처럼 도색과 데칼 커스터마이징을 조합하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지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측면 하단에는 공식 서비스센터 정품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했습니다. 고정식 스텝보다 승하차가 훨씬 편리할 뿐만 아니라 외부 업체 제품과 달리 문콕 방지와 mudguard 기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도래 기준 3년 또는 10만 킬로의 제품 보증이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장착했기 때문에 차량 전자계통 보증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외부 업체에서 전자계통을 건드리면 보증이 불가하지만 정품 전동 스텝은 그런 우려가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미러는 국산 고품질 광각유리로 교체했습니다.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으로 차량의 깊은 광택을 유지, 전면 35%, 측후면 15%의 고성능 열차단 블랙 썬팅으로 차량의 멋짐을 추가해 주었고, 도어 컷 및 도어 엣지에는 생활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PPF 시공, 이외에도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내장형 하이패스, 콘솔박스 앞 작은 수납함, 운전석 왼발 데드 페달 장착으로 장거리 주행 피로도 감소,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2열 시트 15도 recline 튜닝, 운전석 쪽 컵홀더와 무광 블랙 머플러 팁 장착으로 묵직한 후면부 연출, 마지막으로 트렁크에는 다양한 지프 굿즈까지 준비하여 고객님께서 출고 순간부터 두 배의 만족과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세심히 신경 썼습니다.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9년간의 영업사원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님들만이 개성과 취향을 담은 최상위 커스텀 랭글러 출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불법 튜닝 없이 검사 및 보증에 문제가 없는 작업만을 안내드리며 또한 신차 출고 전 고객님이 원하시는 모든 맞춤형 튜닝을 완료한 상태로 차량을 인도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프 읽어주는 혁이를 믿고 차량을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정성과 실력으로 책임감 있는 출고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지프 읽어주는 혁이만이 차별화된 프로모션과 맞춤형 튜닝으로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글래디에이터와 랭글러를 계약해주고 계십니다. 로망을 갖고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상담 배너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과 공식 딜러 노하우를 바탕으로 튜닝 제품의 가격, 보증, 구조 변경, 검사 가능 여부까지 막힘없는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출고 이후에도 AS와 사고 대처까지 책임지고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랭글러의 결론 언제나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공식 딜러 최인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